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수인입니다. 현대 기아자동차 카니발, 싼타페, 쏘렌토 등 레저용 차량이 화재 위험 발생으로 리콜 조치됐습니다. 전기차 코나 일렉트릭 화재가 연이어 발생한 가운데 최근 출시한 3개 차종이 모두 리콜에 들어가게 돼 현대 기아차의 신차 품질 신뢰도에 적지 않은 타격이 예상되는데요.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싼타페, 쏘렌토, 카니발 등 3개 차종 7,427대가 화재 가능성이 확인돼 리콜에 들어갑니다. 원인은 공급보스 연결 부품이 느슨하게 체결돼 발생한 연료 누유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번 리콜 대상 3개 차종이 모두 신차라는 점에서 현대·기아차 신차 품질에 대한 신뢰도가 급격히 떨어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쏘렌토는 올 3월에 출시됐고 싼타페와 카니발은 각각 7월, 8월에 판매에 들어갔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리콜 대상 차량들은 대기기간이 최대 3, 4개월이나 될 정도로 출시가 밀려있다 보니 공장에서 급하게 생산을 하다가 발생한 문제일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강수인이었습니다.